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6장 말씀입니다.
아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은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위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아멘.
네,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금요 찬양 예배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주님께서 흠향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또한 아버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정결하게 씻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들 이 시간 주님 앞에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으로 이 시간 예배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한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부족한 종의 모든 허물들은 십자가 대에 감춰주시고 오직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걸 주님께 맡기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죄송합니다. 네, 할렐루야. 네, 오늘 신명기 6장 말씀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너무나도 유명하고 또 성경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
아멘.
예수님도 구약 성경, 그 당시에는 구약 성경밖에 없었으니까요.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를 하실 때는 성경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제 한 서기관이 와가지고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네, 이것만 되면 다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질투하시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질투가 없습니다.
아멘.
저 사람이 뭐 사랑도 안 하는데 저 사람이 뭘 하든 나는 무슨 상관이야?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이 조금만 눈을 돌려도 질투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독생자 아들 예수님까지 내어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가 죄 가운데 나아갈 때는 주님께서 더 보기가 너무나도 싫으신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볼 때 더러운 것에 더러운 것이 있으면은 크게 더럽지 않습니다. 그냥 더러운 거에 더러운 쓰레기에 쓰레기 하나 더 있는 거, 뭐 쓰레기에 똥이 묻어 있어. 뭐 더럽지만 뭐 더러운 것끼리 이렇게 묻어 있네. 쓰레기통에 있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겠죠. 그런데 우리가 더 더럽게 생각드는 거는 어떤 거냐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에 제일 더러운 게 묻어 있을 때, 그때는 진짜 이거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참을 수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그 우리들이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으면 하나님은 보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해주셨으니까 아, 이제 깨끗해졌으니까 다시 구렁텅이로 들어가자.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깨끗한 상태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계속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 제가 이제 놀다가 와요. 그런데 이제 놀다가 오면은 제가 자주 넘어졌습니다. 다리에 조금 힘이 없었던 것 같아요. 힘이 없었는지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어머니가 이제 새 옷을 딱 입혀놓고 잠깐 놀아라 이러고 나가면은 금방 엎어져가지고 옷 다 버리고 울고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 입장에서는 얼마나 안타까워요. 우선은 첫 번째로 아들이 넘어져서 다치는 게 이건 이제 나중에 제가 저희 어머니한테서 <laughs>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에요. 다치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첫 번째로는 안타까워서 그래가지고 이제 혼을 냈다. 넘어지지 말라고 좀 조심해서 다니라고 이렇게 혼을 낸 것도 무슨 때리고 이런 것도 아니고 아이 왜 이렇게 이렇게 해?
좀 하지 마, 넘어지지 마, 이렇게 그냥 큰 소리로 얘기했을 뿐인데 너는 그것을 혼난 걸로 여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런데 어쨌든 그게 한 가지였어요. 첫 번째. 그리고 나서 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옷을 방금 빨래를 해가지고 새 옷을 입혀놨는데 또 가가지고 또 옷을 버리는 거. 사실은 지금은 세탁기가 있고 이런 시대니까 조금 세탁하기가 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즘은 건조기까지 있는 집들도 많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웬만한 거는 이제 막 진짜 무슨 울 이런 티셔츠 아니면 그런 건조기로 돌리고 이렇게도 하는 편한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개는 게 귀찮아서 <laughs> 이렇게 그런 게 있는 집은 또 개는 게 귀찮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그런 게 없는 집은 너는 게 이제 귀찮은데 그래도 이제 세탁기가 다 빨아주니까 얼마나 편한 세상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세탁기도 없는 시절에는 진짜 그 빨래하기도 얼마나 힘들어요. 맨날 맨날. 그러한 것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린 시절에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또 나가서 또 넘어질 수 있어요. 옷 더럽히고 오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와서 회개하고 다시 울고선 들어오면은 그러면 위로해 주시고 다시금 그 옷을 빨아주시고 또 깨끗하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수준에 계속 계속 머물러 있으면은 얼마나 근심이 되겠어요. 하나님이 봤을 때 우리가 어린 아이 때 보면은 막 4살 때 이럴 때도 얼마나 예쁩니까? 물론 말을 대꾸를 해서 미운 4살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렇지만 그 아이의 그 상태가 너무나도 귀엽고 너무나도 예쁜 상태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가 그대로 자라지도 않고 그 모습 그대로 나이는 먹어가는데 머리는 커가는 것 같은데 그런데 몸은 그대로 있으면 그러면은 부모의 얼마나 큰 근심이 되겠습니까? 아무리 그 모습이 예쁘다고 하더라도 정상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부모님은 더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자리로 머물러 있는 것을 주님께서는 너무나도 안타까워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주님께서는 성장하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성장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바로 성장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얼마만큼 성장했느냐를 보면은 보려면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그것을 보면은 얼마만큼 성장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아멘.
우리가 어린 신앙의 어린 시절에는 우리가 얼마나 뭐 순종합니까? 뭐 순종해봤자 십일조 내는 거, 뭐 주일 성수하는 거, 뭐 요 정도 이제 순종하는 거죠. 예, 그런데 그 정도 순종을 해도 하나님께서 어린 시절에는 아, 잘했다. 저는 이제 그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주일 예배만 딱 드리고 오면은 그러면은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뭔가 되게 씻은 것 같은 마음이 약간 되게 울적하고 약간 그때도 그런 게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 약간 울적하고 마음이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요? 좀 뭔가 찜찜한 약간 죄 지은 것 같은, 네, 그런 마음 가운데 이제 주중에 그렇게 살아가니까 그러다가 이제 딱 주일날 예배 드리고 딱 나오면은 너무 막 목욕한 것 같은 마음을 목욕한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목욕한 기분으로 어떻게 합니까? 다시 죄를 <laughs> 짓는 대로 가는 거죠. <laughs> 그런데 그렇게 그 세월을 보냈지만 어린 시절에는 그런데 주님께서는 제가 그 수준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주님께서는 점점 더 저에게 조금씩 조금씩 말씀에 더 순종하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더 더욱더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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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만 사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린 시절에는 말로만 사랑합니다 해도 그게 얼마나 하나님 앞에는 큰 그 뭐라 그래요? 하나 기쁨이 될 거예요. 어린 신앙이 어린데 우리가 어린 아이가 아빠 엄마 부르는 것만 해도 아빠 엄마 사랑해요 아무것도 안 해줘. 내가 다 해주고 내가 똥 치워주고 내가 밥 먹여주고 내가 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말로 사랑해요 이 소리 한마디만 들으면은 얼마나 기쁩니까?
아멘.
저는 아직 못 들었습니다. 애가 말을 <laughs> 아직 못하기 때문에 아직 못 들어봤지만 되게 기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 신앙의 수준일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술로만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입술로만 얘기를 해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고백을, 그러한 찬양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장을 하면 한다고 했으면 그러면은 이제는 장성했는데 부모님 사랑해요. 100만 원 좀 주세요. <laughs> 이렇게 30살이 돼가지고 그러면 물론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제 사랑하는 자식이죠. 자식이지만 그렇지만 이제는 너 이럴 때가 아니지 않냐. <laughs> 네가 나한테 100만 원을 가지고 와서 부모님 용돈입니다. 이렇게 뭐 100만 원이 작은 돈 아니니까 저도 100만 원이 못 드리고 있지만 부모님께 그렇지만 그렇게 해야 될진데 그런데 부모님한테 가가지고 입으로만 하고서는 부모님 말씀은 듣지도 않고 부모님한테 식사 대접 한번 하지도 않으면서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공허하게 느껴지겠어요. 그 뭐 돈이 없으면 어쩔 수 없겠죠. 뭐 30살이 돼도 취업을 못할 수도 있으니까. 예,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데 자기는 직장을 다니면서 돈까지 많이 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짓을 한다면 그러면은 부모님이 봤을 때 아이고 잘한다 하겠습니까? 아이고, 잘한다 <laughs> 이렇게 하시겠죠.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 뭐 육신의 부모님처럼 그렇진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에 장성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더욱더 순종하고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도 순종하는 아이가 있고 불순종하는 아이가 있어요. 그러면 순종하는 아이에게는 어떻게 하십니까? 부모님이 칭찬하시고 용돈 주시고 뒷구녕으로도 더 찔러주시고 이렇게 먹을 거 하나 더 주시고 이렇게 하죠. 그런데 부모님 하시는 말씀에 사사건건 불순종하는 아이에게 어떻게 합니까? 그 아이가 미워서, 가끔 미울 때도 있겠죠. 가끔 미울 때도 있지만 어쨌든 그 아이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바르게 되게 하기 위해서 훈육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꾸 불순종을 하니까 이 아이가 부모한테도 불순종을 하는데 나가서 뭐 학교에서나 어디서나 사회에서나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훈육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이 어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고 계속 계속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순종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왜 복을 안 주시겠습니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복이 꼭 이 땅의 복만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하늘의 영원한 복까지 포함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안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안 될 때는 자꾸 불순종 불순종 불순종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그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계속 훈육 훈육 훈육을 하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마사에서 너네가 시험한 것처럼 시험하지 말라 했는데 그 시험한 것을 보면은 마사에서 물이 없다고, 아 여기서 하나님 그냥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하나님이 계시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이게 하나님을 시험 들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한테도 마찬가지잖아요. 부모님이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 이게 가장 부모님한테는 상처라는 거예요. 진짜 부모님 맞아요? 이러면 진짜 얼마나 상처가 되겠어요. 아, 진짜 부모님 아니지? 이렇게 하면 그러면은 얼마나 상처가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 불만 불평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게 맞으십니까? 할 때 하나님을 시험 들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시고 하나님께서 또한 시험에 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없다고 그렇게 솔직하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또한 나오는 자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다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또 믿을 만한 증거를 주세요 하면은 신앙이 어릴 때는 믿을 만한 증거도 또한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좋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인해서 우리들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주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무엇부터 해야 됩니까? 들어야죠.
아멘.
3절 말씀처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우리가 듣지도 않는데, 성경 말씀을 보지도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멘.
우리에게는 행할 힘이 전혀 없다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들으면 들을수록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아멘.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우리의 영혼의 그 깊숙한 곳까지 찌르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심령에 있는 죄까지도 드러나게 하시고 주님께서 그것을 오려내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칼을 들어대시는 거예요. 그게 칼이 우리를 죽이려는 칼이 아니라 우리의 안에 있는 죄악의 덩어리를, 암덩어리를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수술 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말씀의 칼로 그 암덩어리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죄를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회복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시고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사탄 마귀를 물리치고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서 우리들 주님의 말씀 가운데 늘 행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 내일 오실지, 한 달 있다 오실지, 아니면 1년 있다 오실지, 또는 내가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먼저 언제 갈지, 내일 갈지, 1년 후에 갈지, 10년 후에 갈지 알지 없지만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 앞에 정말로 온전히 영광을 올려드리며 찬양으로 우리의 삶을 올려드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또한 하나님 독생자 아들 예수님까지 우리에게 또한 주시고 영원한 천국의 삶을 상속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에 우리들 감사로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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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